오늘 게스트는 MC님이고요. 저희가 오늘은 돌아온 포켓몬고를 해볼 건데 진화 영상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MC님이랑 진화도 해보고 진화한 걸로 MC님이랑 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MC님이 근데 너무 강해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에겐 우츠보트가 있을 거니까.
아,
여기에 딱 진화를 치면 진화할 수 있는 게 나와요. 일단은 저는 둔다 먼저 진화 시키고 yes. 과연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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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다의 CP는 폭타. 과연 1000만 넘어라. 1100, 200, 1000, 1500, 1500, 1500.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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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1400.
1400이면 좋아. B는 너무 귀엽잖아요? B, 어? 얼마나 귀엽습니까? 모다피를 그냥 모다피를 진화시킬게요.
이가
뚜! 제발 1200만 되라.
1200, 1200, 1200.
1200 되고 또 진화시키니까.
그러면
그럼 2000만 되라. 제발. 오케이, 우추동은 있으니까.
우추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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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추동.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추동. 가자, 우츠보트!
우추, 우추, 우추,
가자! 우츠보트를 썰어주마. 우츠보트!
우추보트, 우추보트.
1500은 넘겠지?
1,500원 넘겠지?
안 넘으면 저 실망할 거예요.
응, 1,500원 넘겠지.
1500은 넘겠.
1,500 넘었다.
1500 딱 넘었는데?
딱 넘었다, 딱.
아니, 솔직히 이러면요, 제가 질 게 아니겠습니까? 에? 쿨한 돈이 있는데요? 제가 어떻게 해요?
그란돈 CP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란돈 CP는
안 돼. 2800! 그러면 일단은 제가 하세요, 빨리. 스캔하세요.
<laughs> 됐다. QR코드 스캔.
왜 못하세요? 됐죠?
하이퍼리지?
전 안 됐는데요?
어떻게?
하세요. 들어가세요.
슈퍼리그? 아, 슈퍼리그로 해야 되는구나.
슈퍼리그로 해야죠. 아, 그러면 내가 그걸 못 쓸 텐데. 아, 근데 나 왜 초대 안 됐냐? 됐다, 됐다. 갔죠?
아, 슈퍼리그로는 나 불리한데.
잠깐만. 나 슈퍼리그로 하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난 슈퍼리그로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폭타하고 우측부터 못 쓰는데? 그러면요, 서로 결정해주기. 이거 나가서 하이퍼리그로 바꿉시다. 나가세요. 이번엔 제가 스캔할게요. 쿨 스캔. 야, 뭐죠? 됐죠? 하이퍼리그로 하고요.
하이퍼리그, 예.
Let's bet! 저는요, 진화한 걸로만 해야죠.
아, 맞다. 잠깐만. 아, 맞다. 하이퍼리그로 해도 그런 돈 안 되는데.
아, 좋죠? 아니, 근데 제가 진화를 2개 시켰죠? 그러면 하나는 골라주세요. 대신 CP 1000은 넘어야 돼, 인간적으로. 저도 골라드릴게요. 사기 아니에요? 사기치세요?
나도 인간적으로 1000은 넘겨줄게. <laughs>
보지마. 근데,
근육몬. 말고.
오케이, 프테라는 쓰게 해줄게.
아니.
난 했어.
<laughs>
예쁜 사이다 괜찮지 뭐.
네, 내 거 뭘로 했어?
안 알려주죠?
내 거 뭘로 했어?
모르죠?
내 거 뭘로 했어? 잠시만.
그래도 1000 넘는 걸로 했어. 아, 근데 이거 손 얼어가지고요.
그냥 부사이죠.
가라, 폭타. 아싸, 상승이다.
아, 상상.
근데 폭타 왜 이렇게 약하냐? 뭐야? 왜 이렇게 속공 빨라? 다 도래기죠? 도래기죠? 도래기? 안 아프죠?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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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죄송해요. 솔직히 지지마 차면 거의 끝나요.
아, 잠시만. 망했어, 망했어. 괜찮아.
죽었죠?
아니, 안 죽었어, 아직. 죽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그래, 이제 뭔데? 누가 이겨?
가라! 예쁜, 뭐야?
참고로 난 그거 속공 약하다.
실합니까? 제 거 겁나 약한데요? 아, 조금밖에 못했었죠.
아,
짜증나.
어.
설마 얘한테 지나?
응, 져.
오케이, 인파인트 한 번만 쓰자. 아, 우츠보트에다 걸어야 되겠는데? 솔직히 불리한데? 우츠보트. 오케이, 우츠보트 사기다! 우츠보트 사기죠?
괜찮아, 괜찮아. 나한테 그런 게 있어.
공타입 있죠? 피그킹 약하죠?
수도
안 하죠? 농락이죠? 막았죠?
막았죠?
그래도 이기죠? 우츠보트가? 왜 이렇게 약해, 우츠보트? 우츠보트 힘을 내!
막아. 나도 어차피 할 수 있어.
리플레. 아, 저 돼지 같은. 그치, 우츠보트.
사이코키네시스!
막았죠? 애가 죽었다. 아!
이겼죠?
너무 약하네요.
이겼죠? 이겼죠?
아니, 폭타가 너무 약한데? 생각보다?
복다 너무 약했죠?
그래도
신호의 돌이다.
재대전 합시다.
재대전.
이번에는 그거요. 진짜 하고 싶은 거 하기.
그래, 오케이. 처음 이거.
처음에 이거 솔직히 얘는 안 좋은데 얘를 할까?
솔직히 나 진짜 엄청 센 걸로 했다.
난 약한 거 해줬다.
야, 잠시만, 그럼 미안한데, 너무.
3판 2선제로 할게요. 3판 2선제.
아, 잠시만, 그럼 너무 미안한데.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안 됐어. 2, 1. 뭐야, 얘 왜 샤미드야? 우츠보트 나와라! 우츠보트, 우츠보트. 야, 상성인데 설마 지냐?
그냥 막자.
안 하죠? 나 처음에 포사이전 할 줄 알았다.
나왔죠?
이거 그냥 맞자.
아,
망했으니까 저거. 효과 별로죠?
괜찮죠? 속도 엄청 좋죠?
왜 리플레이드 써줘? 휘를 쓰면 낭비죠?
낭비?
이걸 쓴다?
낭비? 낭비?
이걸 쓴다.
낭비? 이걸 쓴다, 이걸 쓴다.
이걸 쓴다라. 야, 5초만 버텨봐. 그렇지. 오케이, 이거 맞았죠? 이러면 샤미드 잡았죠?
괜찮죠?
샤미드 잡았죠?
테니스 잡아도 별 문제 없죠?
어차피 우츠보트 죽었죠? 2대. 아, 윈디 낼걸. 속공이 느려도 데미지가 나오죠? 속공이 느려도 데미지가 좋죠?
뭐? 뺀다고? 쉴드 없죠?
아,
아프죠? 이거 아프죠?
괜찮아.
잡았죠?
괜찮아. 시작했어.
윈디죠? 막았죠?
아, 잠시만.
게다가 막았죠?
아,
쉴드 두 개나 있죠? 이건 제가 이겼네요. 윈디가 사기라니까.
윈디사 이번데. 아, 졌어.
<laughs> 이러면 내가 이기지. 우츠보트를 써. 근데 우츠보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왜?
우츠보트 확실히 괜찮은 것 같네요.
우츠보트 괜찮지? 샤인도 잡았어.
괜찮은 것 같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상성이지만 어쨌든. 모다피 떴냐?
모다피 잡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건데요. 아, 근데 삐?
아, 모다피 한 번에 못 잡는 클라스.
아, 근데,
두 번에 못 잡는 클라스. 세 번에도 못 잡는 클라스. 네 번에도 못, 다,
제가요.
잠시만.
아, 아니네요.
아,
그냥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MC.